국내 최대 규모의 지식재산 전시회인 대한민국 발명특허대전이 개막됐습니다. 올해로 31회째를 맞는 이번 행사에서 새로운 아이디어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그 현장에 오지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교량의 하부를 영상으로 점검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차량이 이동하면서 교량 하부를 향하고 있는 카메라가 교량 전체를 동시에 스캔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곧바로 무선통신을 통해 차량 내부의 영상 획득 시스템으로 보내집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사람들은 힘들고 위험하게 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현장에 나가다 보면은 이게 이제 라인이 많이 배치가 되기 때문에 장비를 만들더라도 라인을 내려보니까 힘듭니다. 얘는 그 중간에 있는 컨트롤 룸에서 무선통신으로 로봇과 다 제어가 되기 때문에.
이 장치는 올해 대한민국 발명특허대전에서 대통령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지난 29일 코엑스에서 31회를 맞는 국내 최대 규모의 지식재산 통합 전시회인 대한민국 발명특허대전이 개막했습니다. 피아노 건반처럼 만들어진 침대 전면이 조금씩 움직여 오랫동안 누워있는 중환자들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의료용 침대, 혼자서 칠 수 있는 배드민턴 기구 등 우수 지식재산 수상품 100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이번에 출품하신 우수 발명품들의 판로를 개척하기 위하여 이베이, 아마존, 라쿠텐, 타바오닷컴 등 세계 유명한 업체들에서 빅 바이어들을 초청하여 우리 발명품들이 세계로 수출될 수 있는 판로 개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발명품 600여 점과 국군 장병들의 발명품도 함께 소개됐고, 지식재산 보호의 인식을 높이기 위해 진품과 위조 상품을 비교해보는 코너와 상표 분쟁 사례관도 마련돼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아이디어 제품들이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성장하길 기대해봅니다. 산업뉴스 오지혜입니다.